어, 너, 너도 해. 너 빨, 너 빨리 해. 두 개. 두 개를 이렇게 놔. 응, 다 먹었네.
하연아, 여기 rhino 있잖아. Rhino 올라와야 돼. 응.
응? 무거우라고?
응.
와, 무거우면 떨어지는데.
자, 어떤 카드 올려요?
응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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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얘 그거 올리지 마.
아, 왜 둘이서,
이거, 이거 올려, 이거, 이거. 그거, 그거, 그거 어려워.
뭐야, 왜 둘이서 팀을 이루고 그래?
<laughs>
어?
하하하하. 아, 그 그림이 거기다 놓는 거구나. 어, 아, 네가 넣었다가 떨어.
하연아, rhino 엄마가 해야지. 떨어지면 하연이가 지는 거야.
와, 무시무시하다. 어, 아! 어, 이거 떨어질 것 같다. 어, 뭐야, 내가 해야 되는 건가?
할머니 차례.
아, 이거 너무 힘들다.
할머니 해요, 힘내요. 어, 할머니.
하연아, 이거 너무 힘들다.
음.
힘들다, 힘들어, 나는 힘들다.
아이도, 어이도, 요거.
너무너무 힘들다. 어, 이거 두 개야. <laughs> 쓰러져! <laughs> 나는 졌다!
할머니가 졌다.
나는 졌다.